한 주간 동안 잘 사셨습니까? 자, 예수 믿기 참 좋은 때입니다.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참 좋은 때. 물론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놀러 다니고 좋은 때다. 맞아요. 늘 신앙생활하는 것에 집중 맞추기 때문에 새벽기도 나오기 좋은 때, 예배하기 참 좋은 때입니다. 이때 전 지난주에 요셉의 신앙 성공의 비결을 말씀을 드렸고 오늘은 모세의 성공 비결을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리더십의 대가인 워렌 베니스라는 분이 계십니다. 이분이 쓴 책 중에 Becoming the Leader라는 책이 있습니다. 리더십에서는 아주 고전적인 책입니다. 이 책을 보면 이 베니스라는 분이 US의 대학의 총장을 역임한 분이죠. 좋은 리더는 네 가지 요소가 있어야 된다라고 규정해 놓고 있습니다. 첫째는 사람들 인도할 수 있는 guiding vision이 있어야 된다 말합니다. 여러분, 리더는 비전을 제시하고 비전을 통해 사람 움직이는 사람이거든요. 비전이 없이는 리더가 아니에요. 그래서 늘 리더는 우린 지금 어디로 가고 있습니다. 어디까지 왔습니다. 얼마만큼 남았습니다. 제시해 줘야 돼요. 이게 리더예요. 우리가 지금 어디로 가고 얼마만큼 왔고 얼마만큼 남았습니다. 늘 이걸 제시해 주는 게 리더예요. 두 번째는 패션, 열정이 있어야 된다 말합니다. 아무리 여러분 좋은 리더도요, 열정이 없으면 움직이질 않아요. 근데 리더가 막 열정 있게 막 움직이면 열정이 없던 사람도 도와줘야 되겠다 생각이 듭니다. 지도자는 열정이 있어야 돼요. 말할 때도 열정이 있으면 말해야 됩니다. 사흘 굶은 사람처럼 말하면 리더가 아니에요. 선생님들 특별히 아이들에게 말씀 전할 때도 열정적으로 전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 integrity, 성실성이 있어야 된다 말합니다. 나에 대한 성실, 조직에 대한 성실, 나를 따르는 팔로워에 대한 성실함이 있어야 된다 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용기가 있어야 된다. 결단이 있어야 된다 말합니다. Courage.
근데 거의 맞는 얘기예요. 뭐 리더십의 구성요소가 참 많이 있긴 하지만 이분이 볼 땐 그런 게 필요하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자, 그럼 오늘 요셉은 참 지난 시간 요셉을 봤고 오늘 모세는 어떻게 해서 하나님 보시기에 믿음의 사람이 됐는가? 오늘 본문은 여러분 우리 출애굽기를 보면 모세 태어남부터 끝까지 죽을 때까지 과정이 쫙 설명되고 있거든요. 일생을 우리가 다 알아요, 모세 일생을. 근데 그거는 출애굽기의 관점이고 구원의 관점이라면 오늘 히브리서의 관점은 믿음이 뭐냐, 하나님이 모세를 택하신 믿음이 뭐냐를 설명하고 있는 중입니다. 관점이 좀 다르죠. 출애굽기의 관점과 히브리서의 관점이 좀 달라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 히브리서 오늘 본문이 어디 있습니까? 믿음장이라고 여기는 히브리서 11장 속에 모세의 믿음을 얘기하고 있는 걸 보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사람을 얘기하면서 모세의 믿음을 설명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23절은 부모의 믿음을 얘기하고 있고요. 24절부터 27절까지는 모세의 믿음을 얘기하고 있고요. 28절 이하부터는 두 절은 삶에 관한 얘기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 중에 저는 도대체 왜 하나님이 모세를 그렇게 위대한 리더로 사용할 수 있나? 모세의 어떤 믿음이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는가? 하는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 오늘 본문의 24절을 보면 거절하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거절할 수 있는 결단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진리는 그냥 얻어지는 게 없어요. 무언가를 내가 얻기 위하여 내 모든 걸 버릴 수 있을 때 진리가 되는 거예요. 이것도 갖고 이것도 갖고 진리가 아니에요. 여러분, 학교 다니는 우리 청년들 보면 내가 놀 거 다 놀고 할 거 다 하고 공부하는 시간은 없어요. 공부하려면 내 걸 포기해야 돼요. 그렇지 않아요? 거절하고 포기할 때 얻을 수 있는 게 있는 거예요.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그럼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근데 히브리서가 보기에 모세는 뭘 포기했느냐 하면 공주의 아들이라는 걸 포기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을 읽다 보고 역사를 보다 보면 모세가 아들로 살았던 그 바로 왕의 집안 아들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공주의 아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가만히 있으면 때가 되면 당연히 바로가 되는 그런 자리였어요. 바로가 되는 그런 자리.
여러분, 참 재밌는 건 모세는 여러분 다 아들 없는 곳에 가서 아들 노릇했어요. 아들 없는 바로의 왕의 집에 가서 아들 노릇했고요. 그다음에 여러분 이드로 집에도 아들이 없었죠. 아들 없는 집에 가서 아들 노릇했어요. 이 말은 무슨 얘기냐면 가만히만 있으면 다 권력과 명예와 돈을 쥐을 만한 곳이었다, 그런 뜻입니다. 근데 다 포기해요. 오늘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했다. 육신의 안락, 성공을 포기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당시 애굽, 이집트는 지금 미국과 소련, 러시아와 EU를 합한 나라보다 더 막강한 나라예요. 중동 지역의 패권입니다. 지금도 이집트가 상당하지요. 가만히 있으면 내가 저 바로 왕이 죽으면 당연히 내가 왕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그걸 포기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나이가 어릴 때는 가치가 잘 모르니까 쉽게 포기할 수 있겠지요. 여러분, 아이들이 10,000원짜리 갖고 있는데 엄마가 사탕 1,000원, 1,000원도 안 되는 걸 갖고 이걸 바꾸자 그러면 바꾸잖아요. 뭘 모르니까 바꾸잖아요. 가치가 없으니까. 근데 여러분, 출애굽기 보면 40세 때 민족을 돌아볼 생각이 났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나이 40이면 알 거 다 알잖아요. 세상 돌아가는 것도 알고 도대체 이 나라가 어떻게 된 것도 알고 가치가 뭔지 아는 거잖아요. 나이 40에 그는 앞으로 왕이 될 자리를 포기했다는 거예요. 이게 거절입니다. 결단입니다. 롤프 드벨리라고 하는 분이 쓴 불행 피하기 기술이라는 책이 있어요. 재미있는 책인데 여기서 성공한 사람의 특징을 몇 가지를 얘기하는데 특별히 워렌 버핏 잘 알죠, 여러분? 세계적인 투자가 워렌 버핏은 이런 말을 합니다. 성공한 사람과 실패한 사람의 특징이 딱 하나 있다. 성공한 사람은 아니요 할 수 있다. 근데 인정에 끌리고 정에 끌리고 뭐에 끌려서 이 아니요를 못하면 그 사람 성공하지 못한다. 이건 아니다. 안 된다. 이게 거절이에요. 거절할 수 있는 용기가 있었다. 왜? 여러분, 바로 왕이 아무리 막강하고 세계적인 권력이 있어도 그건 이 땅에 100년으로 끝나는 거란 말이에요. 왜 거절할 수 있었느냐? 영원한 가치가 있었기 때문에 거절할 수 있었지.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세상의 행복, 세상의 평화, 세상의 부귀영화 누릴 수 있어요. 그게 신앙에 반대되는 거라면 아니요! 라고 거절할 수 있는 용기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모세의 위대한 점입니다.
지난번에도 한번 이 말씀 드린 것 같은데 순교자의 유언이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특별히 여러분 터키를 방문하면 카타콤들이 참 많아요. 땅속 깊이 들어가서 땅굴을 파고 살았던 믿음의 사람들의 행적들이 많아요. 물론 카타콤 그 자체가 다 믿는 사람들 동굴은 아니에요. 믿는 사람들의 동굴이 많이 있어요. 가서 참 은혜를 제가 많이 받았는데 하루는 로마 군인들이 카타콤을 공격해 왔습니다. 그래서 숨겨져 있는 기독교인을 다 잡아냈어요. 그리고 거리에다가 십자가를 달아놨어요. 그날 밤 어디선가 어둠이 으슥할 때 아이들 하나하나가 모여집니다. 그리고 아버지 엄마를 찾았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매달리는 아버지를 보고 엄마를 보고 엄마 아빠 부릅니다. 웁니다. 그때 십자가에 매달리는 엄마 아빠들이 이런 말을 했다고 그래요. 얘야, 무슨 일이 있어도 예수 믿는 걸 포기하지 말아라. 나는 죽지만 천국에서 만날 것이다. 이런 고백들을 남겼다고 그래요. 야, 나 보고 빨리 도망가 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야, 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니까 넌 살아야 돼. 넌 도망가. 넌 포기해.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믿음의 전통 지금 기독교가 된 거예요. 나 육신은 거절한다. 그러나 영원히 살아야 된다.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 돌이켜보십시오. 나는 예수 믿기 위하여, 난 주님의 말씀을 따르기 위해 무엇을 거절할 수 있었는가? 무엇을 결단했는가? 결단 없이는 신앙생활 못합니다. 두 번째는 오늘 본문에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자, 25절입니다. 도리어 하나님과 하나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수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가장 좋은 것 선택할 수 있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가장 좋은 것. 여러분, 우리는 매일 선택하지요. 매일. 직장인들은 점심때마다 무엇 먹을까 점심 메뉴를 선택을 해야 됩니다. 직장인들은 오늘 누구를 만나야 될까 말아야 될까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참 많아요. 작은 선택부터 큰 선택까지 너무너무 많아요. 학자들은 말합니다. 적어도 하루에 사람은 50에서 70번 정도 선택해야 된다.
매일의 선택이 있다면 한 달의 선택이 있지요. 미장원을 가야 되나, 이발소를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선택이 있지요. 1년의 선택이 있습니다. 올 1년 동안 무엇 해야 할까 말아야 될까, 선택이 있어요. 인생은 여러분 선택의 점들이 모여서 운명이라는 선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선택의 점들, 지금은 선택 순간이에요. 이 점점 계속 모이면 게 선이 됩니다. 그게 모아지면 인생이 되고 운명이 되는 거예요. 아마 여러분은 주일 아침 이 예배를 위해서, 이 예배를 선택하기 위하여 일찍 일어나서 예배 자리에 오셨을 거예요. 좋은 선택한 거예요. 우리는 여러분, 남들은 다 미쳤다고 얘기하는 내가 열심히 번, 열심히 참 힘들게 번 월급에서 10분의 1을 떼서 하나님께 드립니다. 선택하는 거예요. 천국을 선택하는 거예요. 새벽에 나온 분들은 여러분, 누군 잠이 없나요? 잠이 다 있지요. 누군 안 피곤한가요? 피곤하지요. 그러나 기도회를 위하여 잠을 포기합니다. 기도를 선택하는 거예요. 다 선택이에요. 여러분, 세상의 모든 선택은 비교급 선택이에요. 세상의 모든 선택은 비교예요. 그러나 기독교 선택은 절대적인 선택이에요. 비교급 인생을 살 거냐, 절대 인생을 살 거냐, 여기 차이가 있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을 보십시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고난을 선택했다는 거예요. 왜? 잠시 죄악의 낙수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했다. 여러분, 여러분 앞에 고난이 있고 핍박이 있고 환난이 있고 여러분 앞에 행복이 있고 쾌락이 있고 즐거움이 있다면 뭘 선택하시겠어요? 당연히 말할 것도 없이 즐거움을 선택하겠지요. 편안함을 선택하겠지요. 모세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그 앞에 분명히 내가 바로 왕의 아들이라는 걸 거절하고 저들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산다 그러면 이제 일평생 난 고난과 환난과 핍박이 있을 것이다. 알아요. 모르는 거 아니에요. 알아요. 근데 그걸 선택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른들이 자녀들에게 공부하라, 공부하라, 공부하라 그러지요. 그러면 공부하기 듣기 싫어해요. 근데 어른들은 알아요. 인생 살다 보니. 아, 인생 살다 보니 공부 잘해서 좋은 직장 얻는 것이 참 오래가는 행복이더라. 아니까 가르치는 거예요. 근데 그때 자녀는 모르잖아요. 왜 공부하라고 하는지 모르죠. 내 인생 내 거라고 하지요. 인생은 길게 보니까 그렇더라는 거예요. 짧게 보면 재미있는 게 낫지만, 바로 모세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짧게 보면 행복하고 즐거움과 쾌락을 누리는 게 맞아요. 인생을 길게 보니까, 영원한 인생을 보니까 주님을 위하여 고난받는 게 낫다는 거예요.
제 인생 중에 결정적인 선택을 한 것 중에 늘 저는 우리 사모님에게 감사한 게 하나 있어요. 15년 벌써 됐나요? 학교를 그만둔 지가. 그 당시 조교수, 정교수 때 학교를 제가 포기하고 목회만 하기로 작정을 했지요. 고민을 했어요. 이제 정교수 올라가면 이제 가만히 있으면 정교수 되고 이제 이 10년만 지나면 이제 연봉이 매년 나올 텐데, 연금이 매일 나올 텐데 이걸 계속 해야 되나? 막 교회가 막 부흥하고 있을 때거든. 아니면 어떻게 해야 되나? 사모님하고 의논했지요. 여보, 어떻게 하면 좋을까? 사모님이 그때 결혼 후에 그런 결정을 해줘가지고 지금 목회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보, 내가 먹고 사는 건 내가 책임질 테니까 당신 목회만 해. <laughs> 교수들이, 야, 조 교수, 아니 당신 말에 편안한 길 왜 놔두고 어려운 길 가려고 그래? 가만히 있으면 그때 연봉 8천만 원이었거든요. 사람 못하잖아. 근데 지금도 너무 감사하고 고마운 거 그거예요. 그때 안 했으면 우리 교회 증축 못했을 거예요. 그때 안 했으면 이렇게 못했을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인생 짧은 시간에 쾌락과 즐거움보다는 영원한 즐거움, 기쁨을 선택하는, 더 좋은 걸 선택하는, 가장 좋은 것이 무언지, 절대 가치가 무언지를 깨닫고 선택하는 믿음의 결단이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 결정적인 건 거절할 수 있었다. 두 번째는 좋은 걸 선택할 수 있었다. 그런데 오늘 모세는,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그러면 모세가 어떻게 이렇게 결단하고 거절하고 선택할 수 있었는가? 그것이 오늘 26절, 27절에 나옵니다. 그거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그랬어요. 최종 목적지가 있었기 때문에. 이 땅에 100년이 끝나는 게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나를 보고 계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신 하나님을 바라보았다는 거예요. 상주심을 바라봤다. 여러분, 사람은 바라봄의 법칙이 적용됩니다. 무엇을 바라보냐에 따라 달라요. 돈을 바라보는 사람은 돈밖에 안 보여요.
명예를 바라보면 명예밖에 안 보이고요. 내가 무엇을 바라보냐에 따라 달라요. 창세기 보면 재미있는 게 나오잖아요. 롯과 아브라함이 이제 이게 너무 양과 소가 많아서 헤어질 때가 됐어요. 아브라함 말하며 롯아, 네가 서하면 내가 동하고 네가 북하면 내가 남하겠다. 너 먼저 선택해라. 롯이 좀 못됐지요. 삼촌이 어른인데 먼저 선택하세요 해야 되는데 제가 선택하라니까 예, 알았습니다. 그러고 뭘 선택하는 줄 아세요? 목초지가 많고 물이 많은 걸 선택했어요. 그 말은 하나님에 대한 생각이 없었다는 거예요. 인간적인 선택만 한 거예요. 자, 목초지가 넓고 사람 풍요로운 것만 선택했어요. 근데 그 끝이 어딥니까? 소돔과 고모라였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돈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최종 목적지 소돔과 고모라에 간 거예요. 자, 아브라함 뭘 선택했습니까? 하나님 선택했지요. 누가 이겼습니까? 아브라함이 이기는 거지. 우리 눈에 평화로운 곳, 좋은 목초지, 물이 많은 곳 선택할 수 있어요. 마지막을 보아야 됩니다. 그 끝이 어디냐. 옛날 어느 나라에 젊은 충성스러운 선비가 부하가 신하가 있었다고 그러지요. 나이 많은 임금께 좀 잘 보이려고 이렇게 말했다고 그럽니다. 왕이요, 내가 왕을 잘 섬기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섬길 수 있는지 비결을 말씀해 주세요. 그랬더니 왕이 신하에게 물 한 컵을 주고 이 물을 가지고 궁궐을 한 바퀴 돌고 오너라. 빨리 돌아야 된다. 그러나 물 한 방울도 흘리면 넌 죽는다. 말 한마디 잘못해가 죽게 생겼어요. 그리고 이제 신하에 시킵니다. 칼 들고 칼 든 창들 신하의 뒤를 따르게 합니다. 저의 신하 물 흘리면 너 죽여라. 벌벌벌 떨면서 왕궁을 다 돕니다. 돌아왔어요. 왕 크게 기뻐 말합니다. 잘했다. 내가 묻겠다. 왕궁을 도는 동안 여자가 보이더냐? 안 보였습니다. 왕궁을 도는 동안 뭐 본 거 있냐? 본 적이 없습니다. 뭐만 봤냐? 물만 보고 왔습니다. 물만 보고 흘리지 않을까 노력하고 왔습니다. 맞다. 집중을 하고 그걸 어떻게 애쓰는 한 아무것도 안 보인다. 앞으로 그 신하가 훌륭한 신하가 됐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오늘 모세는 하나님을 집중해서 보는 거예요. 하나님만 보는 거예요. 하나님은 누굽니까? 지난주 요셉도 말씀드렸죠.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살아계신 것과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주심을 바라봐야 할지니라. 그 상주심이에요. 상주심 바라봄이라 그랬어요.
회사 다니는 분들은 이사 자리를 놓고 집중을 합니다. 어떻게 하면 이사가 될까? 어떻게 하면, 왜냐, 직장의 셀레미저 최고가 이사잖아요. 물론 이사 되면 <laughs> 임기가 없으니까 그냥 언제 잘릴지 모르지만, 사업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내가 상장기업 만들까 노력을 하고 집중을 합니다. 다 목적이 집중하는 게 다르잖아요. 우린 여러분 직업이 뭐고 무슨 일하든 모르지만 최종 하나님 앞에 갈 날을 집중하고 살아야 됩니다. 믿음의 사람들을 보십시오. 사도 바울은 이런 고백을 합니다. 믿음의 사람이라고는 디모데에게 이런 고백을 하지요. 전제와 같이 내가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다. 마지막 의의 예비 면류관을 생각하는 거예요. 스데반 집사가 돌 맞아 죽습니다. 어제까지 나와 함께 공부했던 친구들이 돌을 들고 나를 칩니다. 그를 바라보지 않아요. 하늘을 바라봅니다. 하늘 문이 열리고 예수님이 여러분 하늘 보자 예수 하나님 오른편에 서서 감히 앉아서 사도 이 스데반을 영접하지 못해요. 일어서서 영접합니다. 그걸 봅니다. 그리고 천사 얼굴처럼 죽어요. 그게 뭐죠? 마지막 영원한 걸 집중하고 바라보는 거예요. 제가 학교 다닐 때, 학교에 있을 때 학생들이 그런 얘기를 늘 했습니다. 막 아르바이트 하고 바쁘고 막 이거 하고 이 아르바이트 두 개, 세 개 하고 바쁜 친구들에게 이런 말을 했어요. 야, 알바에서 돈을 아무리 벌어도 너 알바하지 말고 집중해서 3년을 공부, 4년을 공부해라. 그 졸업하자마자 좋은 직장 가는 게 낫지. 알바한다고 이 돈 벌고 저 돈 벌고 그때는 평안하고 좋지. 나중에 실력 없이면 아무것도 못해. 아무 얘기도 못 들어듣더라고요. 뭐에 집중하냐 다른 겁니다. 전 우리 청년들의 예배를 가만히 보면 그 친구들의 실력이 이렇게 보여요. 얼마나 집중하느냐에 따라 다르거든요. 근데 여러분, 오늘 모세는 마지막 하나님을 만나서 칭찬받고 상받는 걸 생각하고 살았어요. 우리의 최종 목적지가 어디입니까? 하늘나라 가는 거죠. 모세는 그걸 집중하고 살았다. 결론을 맺습니다. 전 지난주엔 요셉의 이야기, 오늘 모세에 관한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창립기념일 앞에 놓고 지금 믿음의 위인들의 이야기를 쭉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에게 묻고 싶은 게 하나 있어요. 나는 어떤 믿음으로 살아갈 것인가?
나는 어떤 결단을 하고 어떤 선택을 하고 어떤 목적지를 향해 갈 것인가. 여러분과 저는 믿음을 승리하고 주 앞에 영광 돌리는 복된 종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